A female deer, ray, a drop of golden sun. Me, a name I call myself, pa, a long, long way to run. So, a needle pulling thread, la, a note to follow, so. Tea, a drink with jam and bread, that will bring us back to so, do, la, fa, mi, do, re, so, do, la, fa, ti, la, so, fa, ti, do. So, do.
네, 멋지죠? 이게 여러분 아시는 뭘까요? 네, 사운드 오브 뮤직이 촬영됐던 미라벨 가든 기억나세요? 잘츠부르크에 있던 그 미라벨 가든의 장면만 선생님 지금 유튜브로 잠깐 틀었습니다. 혹시 저작권의 문제가 될까봐, 근데 어쨌든 뭐 수익을 창출하거나 그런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잠깐 보여드리는 거라서요. 저작권의 문제가 될 때는 조금 이걸, 네, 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건 선생님이 할 일이니까. 아무튼 여러분이 조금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 영어로 계속 텍스트만 가다 보니까 실제로 있는 어떤 장소에 관한 재미있는 설명인데도 불구하고 지루하게 느끼실까봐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네, 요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매번 격언으로 이제 시작하기로 <laughs> 선생님이 마음을 먹었는데요. Be 뭐가 되라 할 때 하는 얘기죠. 그죠? Be the best version of you today. 너 자신이 가지고 있는 베스트 버전이 되라 오늘 이 얘기인데 선생님이 정말 좋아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버전이 뭐예요? 버전 뭐 1, 뭐 101, 102 뭐 이렇게 계속 점점점해서 버전 올라가잖아요. 앱도 그렇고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그죠? 베스트 버전은 숫자가 뭐예요? 가장 최근 것은 높죠, 그죠? 베스트 버전이죠, 그죠? 과거의 버전이 더 좋진 않잖아요. 뭐야 이걸 더 수정과 수정과 보완을 거쳐서 더 지금 나은 내가 돼야 되는데 그게 언제여야 된다고요? 오늘이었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Be the best version of you. 오늘 여러분의 최상, <laughs> 네, 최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요.
네, 이걸 가져와 봤어요.
세션 2, 네. 이거, 아, 저 2차시 아니죠. 3차시인데요. 세션 2에 해당하는 2-2 요 부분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 2-2 부분이고요. Textbook 가지고 계신 분들 page number 43 and sentence number from 20 to 28. We're gonna cover the textbook page 43 and 학습지 handout sentence number 20 to 28. 이렇게 해서 이것도 똑같이 9개 문장 오늘 가지고 오늘 한번 네, 공부를 해볼까요? 일단 여기 참고해 주시고 오늘 네, 분량까지 참고해 주시고 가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 살펴봤던 도시 두 군데, 잘츠버그 어디요? 아까 뮤지컬 보고 왔죠? 그죠? 그곳 오스트리아, 그 다음에 런던, UK, 그죠? 네, 요렇게 두 군데 보고 왔는데 마지막으로 부에노스아이레스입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네, 어디에 있는 나라죠? 여기 나와있죠. 아르헨티나. 남미에 있는 우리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에 있는 부에노아이레스에 있는 여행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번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Buenos Aires is the most populous city in Argentina and it's also the nation's capital. 콤마 끝났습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는요, most popular city 했어요. 이 단어 선생님 챙겨가시라고 빈칸 일부러 뚫었는데요. 아시죠? Popular 뭐예요? Pop 하면 여러분 이게 대중적이라는 뜻이에요. Pop. 네, 그 popular 하면 대중적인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인데 비슷하게요. Populous. 여기도 지금 뭐 비슷하게 인기가 있는인가요? 인구가 가장 많은이죠. 그죠? Pop 하면은 이게 대중적이나 public과 관련된 접두어인데요. Populate 하면 붐비는 거예요. 네, population 하면 뭐예요? 뭐 인구수예요. 인구수, how's the population 하면은 이제 인구수가 얼마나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populous 하면요. 네, popular 하면은 유명한이지만 populous 하면은 인구가 많은이란 뜻이에요. Populous. 비슷한 지금 어근에서 시작한 이 단어들 전부 다 챙겨가세요. Populous, popular, population, 네, populate 전부 다요. 근데 이게 어디에 있는 나라입니까? 아르헨티나. 네, 남미는 어디예요? 북미가 우리가 알고 있는 캐나다, 미국이면은 그 밑에 멕시코, 뭐 칠레, 뭐 등등등등 있죠, 그죠? 이 밑에 있는 나라 중에 네, 한 곳입니다. 아르헨티나. And it's also the nation's capital. 그리고 수도입니다. 얘기했네요. 아, 여기는 지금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아르헨티나의 수도입니다. 자, 수도 영어로 어떻게 써요? Capital 이렇게 쓰고요. Capital은요, 아이고, capital은 이 자체로 수도라는 뜻도 있지만요. 다른 뜻도 있어요. 사전 반드시 찾아서 한번 체크해 보세요. Capital 하면은. 왜냐면 우리가 대문자 쓸 때도 capital letter 이런 말 쓰고요. 그다음에 뭐 capitalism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자본주의로 capitalism이라고 하거든요. Capital에 있는 많은 뜻들 한번 진짜 직접적으로 찾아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네, 21번째 문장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This city has a rich musical age 했는데, 자, 이거 지금 blank 준다는 게 선생님 모르고 이렇게 해버렸는데요. 자, 이곳은요, 굉장히 풍부한 음악 유산을 가지고 있다 이 부분이에요. 풍부한, rich, 음악, musical, 그 다음에 H로 시작하는 유산이라는 단어 뭐 있어요? Heritage.
Heritage 하면은 유산입니다. 그 다음에 또한 역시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As well as 이것뿐만 아니라 또 뭐요? A vibrant contemporary music이요. Vibrant 하면은 굉장히 생동감 넘치는 뜻의 형용사고요. Contemporary 뭐예요? 네, 여러분이 아는 현대라는 뜻입니다. 네, 현대, 현대의 하는 형용사고요. Music 음악이요. 굉장히 생동감이 넘치는 현대 음악의 어떤 scene 그런 장면, 그러니까 음악계 이렇게 지금 표현했는데요. 그런 어떤 장면까지 가지고 있는 음악의 scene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예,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이런 의미로 여기 쓰였어요. 여기서 heritage라는 단어, contemporary라는 단어 클래스 카드에도 여러분 업로드 돼 있는데요. 학습 꼭 해주세요. 이제 2학년쯤 됐으니까 낯선 단어는 아닐 것 같고 영어는 무한 복습입니다. 언어는 사용하지 않으면은 굳어버려요. 화석처럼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복습해 주세요. 넘어갈게요. 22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ango music has its roots. 탱고 음악은요, 그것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its는 탱고예요, 탱고. 탱고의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In both 했는데 both는 A and B죠. 그죠? A에 해당하는 걸 볼게요. European, 그 다음에 and 또 뭐예요? 여기, 그죠? And B, 이게 B죠. African 해서 European과 유럽과 그리고 아프리카의 문화를 모두 가지고 있어요. But 그러나 I was in Buenos Aires 했는데요. 이 I가 뭘까요? But 네, 22번째 여기 문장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부에노스 아이레스는 네, 그 탱고 music이요. Has its roots. 그 뿌리를 두고 있는데요. In both European and African culture. Both A and B 아시죠? 그죠? European, 유럽 쪽의 어떤 것과 African, 아프리카의 어떤 것의 문화들이요. 그 두 곳 모두에서의 어떤 뿌리를 가지고 있는데, but 그러나, 네, 여기 아닙니다. <laughs> It입니다. It was in Buenos Aires that 해서 여기 it이랑 that을 선생님 좀 엮어서 얘기하고 싶어서 두 개를 빈칸을 뒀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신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It that 강조 구문은요. 네. It하고 that 사이에 있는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it을 끌어다 와가지고 that절 이하로 요것을 설명하는 구조로 만들어 놓은 어떤 구문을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 볼게요. It 이게 의미를 뭔가를 띠는 건 아니에요. Was in Buenos Aires. 부에노 아이레스입니다. 뭐가요? That 이하가요. 그래서 부에노 아이레스를 강조하기 위해서, 장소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가지고 왔어요. 자, that 이하 강조하려고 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Tango's representative dance moves originated 했어요. 탱고의 representative 하면은 대표적인이죠. 그죠? 자, represent 하면 뭐예요? 대표하다. Representative 하면 이것의 형용사형 뭐요? Representative 라는 뜻은 여기 보시면은 네, 대표적인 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dance moves, 댄스 동작들이요. 그것이요. originated, originate 하면은 네, 기원하다, 뭔가가 유래되다 이런 뜻의 동사죠. 그죠? 자, origin은 다 아십니다. 그죠? 오리지널 할 때 그 origin이죠. 근원지란 뜻인데요. 그것이 nated, 네, 됐다고 하는 형태의 동사 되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지금 네, 내용으로 돌아가서요. 탱고는요. 뿌리가 두 군데 있어요. 어디? 유럽이랑 어디? 아프리카 두 군데 있어요. 그죠? 유럽이랑 아프리카 두 군데 있지만 어쨌든 탱고 music의 진짜 뿌리를, 진짜 어떤 그 동작들의 유래는 어디? 부에노스아이레스다. 이 얘기를 지금 하려고 이때 강조 구문 쓴 문자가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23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ravelers can feel the vigorous rhythm 했는데, 자, 이거 외우셨죠? Vigorous. 아주 활기찬이라는 뜻입니다. 아까 vibrant 생각나세요? 네, 여러분 그 목소리가 막 이렇게 좋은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 아! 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목청이 좀 떨리는 듯 하면서 이렇게 잘 나가는 우리가 바이브레이션 잘한다라고 하잖아요. 그 바이브레이션 뭐예요? 떨림이란 뜻이에요. 뭔가가 활기차고 생동감 있을 때는 그 분자 운동이 정적일까요? 분자가 너무 크네요. 분자 운동이 막 활발할 때 우리가 뭔가가, 네, 그런 떨림들이 있을 때 굉장히 활기차고 뭔가가 생동감 있고 그렇겠죠. 그죠? 활기차고 생동감 있고 뭐 이걸 동의어라고 하진 않습니다. 비슷하게 쓸 수 있어요. Vigorous, vibrant 전부 다요. 자, 활기차 어떤 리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디 뭐예요? 탱고예요. 자, 그 탱고가요. 어떤 탱고인데요? 어쩌고 있는 탱고인데요? Pulsing throughout the city's streets. 자, 펄스 되고 있느냐. 자, 펄스 하고 있느냐. 펄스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네, 여기서 뭐 고동치다인데 이게 원래 맥박이 뛰다라는 뜻입니다. 펄스. 여러분 손목에 이렇게 그 검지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 이렇게 두면은 톡톡톡톡 느껴지는 그 있죠? 그 맥박 우리가 펄스라고 하는데요. 그 맥박이 뛴다 할 때 우리가 펄스라는 맥박 자체도 명사로 쓰이고요. 여기 맥박이 뛰다 할 때 펄스라는 단어 씁니다. 근데 그게 지금 뛰고 있는 중이죠. Pulsing. 탱고가 맥박처럼 뛰고 있어요. Pulsing throughout. 자, 뭘 관통해서요? City의 어떤 거리를 네, 관통해서요. 이러니까 저녁에 지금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그 탱고 리듬이요. 부에노스아이레스 가면 어딜 가나 울려 퍼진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24번 문장 보겠습니다. If you enjoy dancing, 만약에 당신이 enjoy ing네요. Dancing을 즐기신다면 join in private or group lesson. 자, private 하면은 이제 개인적인 거고 그룹 하면은 이제 그룹인데요. 개인 레슨이든 그룹 레슨이든 한번 join 해보세요. 참가해보세요. 어디에서요? At a traditional tango dance hall. 자, 전통적인 어떤 그런 탱고 공연장에서요. There, 거기서요. You'll get the unique and experience of 했는데, 자, 여기 지금 unique가 두 번 들어갔네요. 아니죠, 그죠? 거기서 당신은요, unique 하면은 아주 독특하고요. 진정성 있는 이란 단어를 넣었어야 돼요. unique 아니에요. And, unique and 뭐요? 진정성 있는, 여기 들어갈 단어는 뭐예요? Authentic입니다. 네, authentic experience of Argentina's musical culture alongside locals. 자, 아르헨티나의 musical culture의 경험을 굉장히 독특하고 진정성 있게 할 수 있어요. 자, 뭐와 함께? alongside 하면은 뭐뭐와 함께란 뜻입니다. locals. 여기서 local은 현지인입니다. 현지인. 네, location이랑 뜻 달라요. locals 하면은 현지인들을 우리가 local이라고 해요. Bicycle 할 때 한번 나왔어요. 그죠? Bicycle 할 때 나는 이방인이 아니라 현지인처럼 느낀다. 그래서 사람들이 실제로 나한테 길도 물어본다 했었을 때 local 이 단어 나왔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25번. 25번째 문장입니다. Once your feet are sore. 자, 만약에, 자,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만약에 네가 여기는 한 번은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Your feet are sore. Feet은 foot의 복수형이죠. 그죠? 복수형이기 때문에 are이라고 지금 복수동사 왔어요. 자, 네 발이 sore 하면 아픈 겁니다. 네, 막 아파온다면 from all the dancing. 그 댄스 추느라, 춤추느라 발이 아파온다면 why not visit Teatro Colón? 예, Teatro Colón이라는 데를 한번 방문해보는 건 어떻겠니? 하고 지금 여기 고유지명이요. Teatro Colón이 뭐 하는 곳이죠? This has 어쩌고 했는데, 자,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 하고 has 동사 써가지고요. rank인지 been ranked인지를 보는 건데 이건 이따 할게요. 일단 rank는 네, 순위에 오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랭킹 할 때 그 rank죠. 자, among the world's best opera houses. 세계 최고의 오페라 극장의 순위에 들은 적이 있다. 아, 뭐뭐 한 적이 있다네요. 그러니까 has 자기가 스스로 올라갔을까요? 올라가졌겠죠. 그죠? has been ranked입니다. has been ranked. Rank는 순위에 올리다인데 그 공연은 스스로 <laughs> 네, 순위에 올릴 수 없습니다. 올라가져야 됩니다. 뭐예요? 사람이든 뭐든 그렇게 좀 수동적인 의미로. 그래서 여러분 has been ranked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Has 플러스 pp라는 것까지는 지금 발견했죠. 뭐뭐 한 적이 있다. 경험을 나타내니까 경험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have나 has 플러스 pp를 쓴다는 사실을 아는데, 자, 여기서 하나 더 우리가 확장을 시켜 나간다면 이 pp 자리에요. 그냥 pp를 쓸 것이냐 be pp를 쓸 것이냐가 관건이겠죠. 자, 이거는 능동일 때는 그냥 pp를 쓰면 되지만 수동일 때는 be pp를 써야 됩니다. 경험을 나타내면서 수동까지 가야 되니까 이렇게 왔어야 되죠. 자, 그러니까 has been ranked. 순위에 들은 적이 있다. 뭐 한 적이 경험으로 해석이 되는 rank라는 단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many of Mozart, 아, 죄송합니다. 모차르트 지금 선생님 굉장히 꽂혔나 봐요.
이렇게 녹음을 하면서도 말실수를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수업 시간에도 엄청 많이 하나 봐요. 이해해 주세요. 자, 26번째 문장. Many of the most famous opera singers of the 20th century, including Maria Callas, Placido Domingo, and Luciano Pavarotti 까지입니다. 콤마 콤마는 뭐가 굉장히 많이 삽입이 됐는데요. 이 사람들이요, have been given인지 have given인지를 동사로 본 다음에 performances here. 자, 공연을 여기서 했어요. 근데 한 적이 있다. 이것도 지금 have나 has 플러스 pp에 현재 완료를 쓰겠네. 자, 그런데 그 뒤에 오는 게 능동인지 be pp의 수동인지를 한번 볼게요. 아, 이게 뒤에 올 거 보겠습니다. Give, have been given인지 given인지, 그죠? Given으로 하면 얘가 능동이고 얘가 수동인데, 자, give performance라는 그러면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give performance 혹은 performances. 공연을 하답니다. 그죠? 이 사람들이 공연을 직접 하지. 함을 당하나요? 공연 직접 여시잖아요. 그러니까 have been given일까요? have given일까요? have given이 맞겠죠. 그죠? 네. 자, 그런데 문장의 의미로 다시 돌아가자면요. 많은 20세기에 유명한 오페라 가수들이 있어요. 20세기에, 그죠? 그 오페라 가수들 이름이 여기 쫙 나열되어 있어요. Maria Callas, Placido Domingo, and Luciano Pavarotti 같은 사람들이요. 여러분 이분들 다 아세요? 이분들도 유튜브 한번 찾아보시면 아 하고 아실 거고요. 음악 한번 들으면 이 음악 하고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이것도 막간을 이용하면 선생님이 뭐 동영상을 한번 따가지고 좀 보여드리든지 아니면 뭐 다양한 방법으로 제시를 해드릴게요. 지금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27번째 보겠습니다. In addition, 게다가 앞에 내용을 순접으로 연결해서 나갈 때 우리가 besides 이런 얘기죠. 그죠? 게다가 in addition, it is famous for having flawless acoustics 이렇게 하고 좀 끊어가는데요. 자, 이걸로 유명하대요. Be famous for 뭐요? 가지고 있는 거요. 흠이 없는, 결점이 없는 음향이요. 그죠? Acoustics 하면 음향이고요. Flawless 하면, flaw 하면 이제 우리가 발톱 자국, 발톱 같은 거 flaw라고 하거든요. 그런 흠집이 전혀 없는 flawless. 우리 무결점 그 얘기하죠. 그거 할 때 flawless라는 표현 씁니다. 그런 무결점의 음향을 가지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That is, 그러니까 즉입니다. That is 하면은 그것은 이 얘기가 돼요. 즉. 그러니까 다시 말해 in short 요컨대 다시 말한다면 the sound reaches everyone in the theater perfectly. 거기 있는 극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완벽하게 소리가 도달한답니다.
모두에게요. Everyone에게요. 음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가 극장 가서 자리 잘못 잡으면 <laughs> 네, 소리도 좀 별로고 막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쿠스틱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음향이 흠이 없어가지고요. 어디에 앉은 사람도 굉장히 잘 들린대요. 네. So, 그래서요, if you want to see world-class opera at a theater with a superb music quality, make sure you visit Teatro Colón 했어요. 그러니 하면서 이제 여기 추천하는데요. 당신이요, want to see world-class opera, world class, 세계적 어떤 규모의 오페라, 굉장히 유명한 그 오페라를요, at a theater, 어떤 극장에서 보길 원하신다면, 자, 극장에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욕심을 내시죠. With superb sound quality, 굉장한 어떤 superb한 뭐예요? 여기 보시면 최상의 음질, 그쵸? 우리 super 얘기하죠. 그죠? super. 그죠? 여기 B 붙여서 최상의 라는 뜻입니다. 아주 best quality의 어떤 그런 최상의 music quality. 여기 품질이란 뜻의 quality를 원하신다면 make sure 반드시 가세요 얘기입니다. 당신이 어디를요? Visit Teatro Colón이라는 극장을 방문하실 것을 반드시 예, 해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오늘의 마지막 문장이죠. 끝이 났습니다. 자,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어떤 극장 Teatro Colón, Teatro Colón 이거 아마 영어가 아니라 선생님이 정확한 발음은 모르겠지만 있는 그대로 읽으면 Teatro Colón입니다. 이것도 theater이란 뜻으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여기를 반드시 방문하세요. 이렇게 지금 추천하면서 끝났어요. 자, 어떠세요? 어떠세요? 숨가쁘게 달려왔죠? 선생님도 지금 말이 꼬일 정도로 <laughs> 숨가쁘게 달려왔는데. Comprehension checkup 보는데요. WH question이요. 지금 밑에 주어져 있는데 여기에 대한 정답을 여러분이 찾아보시는 게 오늘의 숙제입니다. 숙제로 할까요? 아니면 지금 할까요? 지금 한번 해볼까요? 그냥 질문 해석만 해줄게요. 답은 달아서 나중에 라이브 하면서 우리 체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hat city is the most populated in Argentina? Populated 뭐예요? Populous. 인구 제일 많은 도시는 어딜까요? 네, 여러분 압니다. Where does tango music have its roots? 탱고가 root를 가지고 있는 문화 두 개 어딜까요? 네, 그 다음에 C 보겠습니다. What can travelers feel throughout the street in Buenos Aires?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그 거리를 걸으면 뭘 느낄 수 있어요? They can enjoy the 뭐 of the sounds. 아, 탱고. 탱고에 뭐를 느낄 수 있었죠? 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두 가지 단어 알려드렸습니다, 방금. 다음 보겠습니다. D. What does the writer recommend to do if you feel pain on your foot? 이거 sore이란 표현으로 대신 썼었는데 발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어떻게 하세요라고 지금 추천하셨나요? He나 she 이렇게 한 거는요. writer가 he인지 she인지 몰라서입니다. Recommends to visit 어디? 어디를 방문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What are they? 여기 they는 answer for D. 아, 이거요.
얘네는 뭘로 유명합니까? 근데 they가 잘못된 것 같다네요. What is it famous for? 이렇게 해야 됩니다. 복수로 받을 이유는 없으니까요. 이 장소는 뭘로 유명합니까? What is this place famous for? 이 뜻입니다. 이 장소는 뭘로 유명할까요? 네, 요 세 가지로 유명합니다. 밑에 좀 잘렸네요. 아, 두 가지로 유명합니다. 네. World famous 뭐고요. 그 다음에 having given performance, 지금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누구, 누구, 누구의 공연을 한 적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네, 탱고 음악과 관련된, 어이구, 계속해서 실수를 하는데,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쫓아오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더 알찬 강의로 여러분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